얼마 전 저는 우연히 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이 무엇이었냐면요, 한 사람이 철인 삼 종 경기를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몸에 카메라를 부착하고 달리기, 사이클, 수영 이 세 가지 종목을 쉼없이 이어나가는데 워낙에 거친 경기이다 보니까 영상 안에는 선수가 뛰어가는 장면과 선수의 거친 숨소리 그리고 주변에서 응원하는 소리들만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선수가 호흡이 더욱 거칠어지고 이제는 제가, 보는 제가 다 숨에 찰 지경에 이르렀는데 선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격려하는 말을 던집니다. 그런데 이 다 왔다는 말이 진짜 다 와서 다 왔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선수가 본인이 힘들 때마다, 괴로울 때마다, 위기 때마다 다 왔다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그, 마, 그 경기를 이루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경기를 마친 선수에게 한 기자가 다가와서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철인 삼 종 경기를 끝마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 선수가 했던 그 대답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 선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멈추지만 않으면 됩니다. 아주 잠깐 제가 경기하는 영상을 보고 지나갔지만 그 영상을 본 후에 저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의 선수처럼 저도 그리고 여기 함께 계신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모두가 어쩌면 철인 삼 종 경기보다 더 치열하고 더 긴 인생의 경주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바로 앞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그 유명한 믿음장으로 우리에게 훌륭한 믿음의 모델들을 소개하고 우리에게 과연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히브리, 히브리서 십이 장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각자 인생이라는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국 우리는 한 표대, 한 결승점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믿음의 선수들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저는 함께 나눌 말씀을 결승선에 이르기까지 라는 제목으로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물론 제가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면 오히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배워야 하겠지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 믿음의 경주가 결승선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성경의 원리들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경주를 끝마치기까지 잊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행동 방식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자세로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로 호흡하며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나아가는 것, 한 걸음씩 나아갈 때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것도 분명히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걸음을 걸어갈 때 반드시 기도가 함께해야 한다고 성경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도라는 것이 마치 호흡과도 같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일주일치 숨을 한꺼번에 몰아쉬고 그 일주일 동안 숨을 참고서는 생존할 수 없듯이 우리에게 있어 기도란 매일매일 시시때때로 상황마다 때마다 우리가 항상 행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에게 있어 이 기도라는 것이 호흡과도 같아야 함을 우리는 조금 더 강조하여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단 한 번도 기도를 중단해도 괜찮은 상황을 말씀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우리가 결승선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결코 중단하지 말고 계속해서 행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우리에게 강조하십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또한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왜 성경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기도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끊임없이 대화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란 무엇이냐는 질문 앞에 저희 초등부 아이들에게 기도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초등부 아이들 열의 아홉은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자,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루어지는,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 이루어지는 대화와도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보여주는 가장 가시적인 표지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멀어졌음을 명확히 느낄 수 있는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그 상대와 나 사이의 대화가 사라졌을 때입니다. 우리가 상대와 대화가 사라지면 이제는 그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멀어졌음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따라서 성도된 우리에게 이 기도의 중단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열심히 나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빠르게 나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옳은 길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우리 앞에 놓여진 이 믿음의 경주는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경기했느냐에 달린 문제입니다. 마라톤 선수가 아무리 빠르게 뛰어간다 해도, 아무리 멀리 뛰어간다 해도 코스를 이탈하면 그 마라톤 선수는 실격 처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경기하는 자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경기할 때만 승리자의 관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에 기도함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매 순간 엎드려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행해야 할지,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행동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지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경주를 걸어가서 결승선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겠다고 성경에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시간이 되어야 함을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기도로 호흡하며 믿음의 걸음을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말씀이 권면하시는 우리가 믿음의 결승선을 통과하기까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번째 자세는 주님을 의지하여 달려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경기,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우리의 인생이 차분하고 평온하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가 어느 날 짠 하고 주님 앞에 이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듯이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차분한 걸음만으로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의 걸음으로는, 차분한 걸음으로는 더 이상 살아낼 수 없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고 우리는 그것을 고난이라고 부릅니다. 인생의 고난이란 누구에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고난이란 누구에게도 쉽지 않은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에서 평온한 시간은 사실 굉장히 적은 부분에 불과하고 오히려 더 많은 시간, 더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치열하고 숨가쁘게 달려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시때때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를 찾아오는 인생의 고난들은 하나님의 연단일 수도 있습니다. 죄에 대한 보응일 수도 있습니다. 마귀의 유혹 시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이유로 우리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이 고난이라는 것이 찾아왔든지 우리가 그 고난 앞에서 보여야 할 행동은 단 하나로 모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돌파해야 하는 대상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두 가지 선택지만을 보여줍니다. 돌파해내든지 아니면 그 자리에 무너지든지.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많은 사람들도 그들의 인생 속에 숱한 인생의 고난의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고난을 돌파해내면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였고 그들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졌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더욱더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성경 속에서 고난을 돌파하며 성장한 대표적인 모델로 다윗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훌륭한 인생의 모델로 손꼽힙니다. 왜 수많은 성경 인물들 중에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일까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의 인생을 곰곰이 묵상할 때 그 이유가 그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된 모든 고난과 역경 앞에서 그가 보여주었던 그의 신앙의 자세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의 평생에 하나님이 없으면 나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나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마음 깊숙이 느끼고 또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지하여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아멘. 실수도 있었습니다. 모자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라는 그런 평가, 그런 귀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의 그 태도가 그의 평생에 걸쳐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경주를 나아가다 보면 우리의 능력으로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장애물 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옳은 인생의 태도는 그저 아등바등 열심히, 그저 열심히 사는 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인생의 옳은 태도는 우리의 열심 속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열심 속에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고난 앞에서, 위기 앞에서 비록 나 스스로는 이 문제와 고난을 뛰어넘을 재간이 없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나를 위하여 여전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 또한 멈추지 않고 달려나간다는 그 믿음, 그 믿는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열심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로 호흡하면서 우리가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때때로 고난과 역경이라는 인생의 장애물들을 마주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위기는 기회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에게, 그저 자신의 힘이 전부인 사람에게 인생의 장애물은 그저 위기의 수준에서 끝나버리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는 달라야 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달라, 달려 나아가는 자에게 고난이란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고난이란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로 나아갈 때 기도로 호흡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때때로는 찾아오는 인생의 장애물들을 하나님을 의지하여 돌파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며 결승선을 통과하기까지 늘 바라고 사모해야 할 세 번째 자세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제는 날아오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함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위기와 고난을 돌파하는 그런 힘들었던 여정은 결국엔 믿음의 비상, 믿음의 비상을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마침내 믿음으로 비상할 때 진정한 하이라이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비상이라고 한다면 무엇을 떠올리게 됩니까? 그냥 비상이라고 한다면 저는 어, 가수 임재범 씨의 비상이라는 노래가 떠오릅니다. 왜 좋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다지 억압받지도 않았고 괴롭지도 않았던 중학생 때 제가 이 노래를 참 좋아했습니다. 중학생 때 저는 이 가사가 왜 좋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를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왜 좋아했는지는 모르겠어. 참 이 노래를 좋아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비상이라는 단어의 보편적인 이해는 움츠리고 준비했었던 우리의 날개를 이제는 멋지게 펼쳐 보이고 날아올라서 모든 이에게 동경의 대상이 되는 것, 그것을 생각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비상은 세상이 말하는 비상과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저는 성경이 말하는 날아오름, 즉 믿음의 비상을 생각할 때 너무나 좋은 모델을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침례 요한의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등장하는 이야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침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비상입니다. 침례 요한의 평생에 걸친 믿음의 여정이 마침내 찬란하게 비상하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의 믿음이 진정한 하이라이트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비상을 맞이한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다하여 나 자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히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은 나 자신의 모습을 빛내는 것을 비상이라고 말한다면 성경은 우리를 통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히 빛나게 되는 것을 바로 우리의 믿음이 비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온전히 썩어 없어짐으로 수많은 열매를 맺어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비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한 군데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걷다 보면 피곤할 수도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한계에 부딪혀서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누구나 다 자신의 한계를 맞이하고 그 한계 앞에서 잠시, 잠시 동안은 머뭇머뭇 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믿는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두고 완전한 계획을 이미 세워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걸어가고 뛰어가는 자에게는 마침내 믿음의 비상을 맞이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마침내 찬란하게 비상하는 그 시간을 맞이하기까지 우리는 기도로 호흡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어진 걸음을 걸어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 고난을, 그런 장애물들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돌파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그 모든 과정 속에 우리가 스스로의 한계에 부딪힐 때 우리의 마음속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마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나라와 온 열방에 빛나게 될 그 마음, 그 앙망하는 마음이 존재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 멋지게 비상하는 순간을 맞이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의 경주를 진행 중인 선수들입니다. 이미 우리의 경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각자의 자리에서 숨가쁘게 우리는 그 경기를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뒤를 돌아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자리에 멈추어 설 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결승점, 그 표대를 향하여 한 걸음씩 걸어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이 경주는 좁은 문, 좁은 길을 향해 나아가는 경주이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능력이나 세상의 방법으로는 결코 결승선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가장 완전한 길을 가르치기를 원하니 마치 호흡처럼 끊임없는 기도를 통해 나와 대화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 여정을 걸어가다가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와 고난과 위기 앞에서 그 모든 문제보다 하나님 자신께서 더욱더 크시니 너희는 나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기도함으로 의지함으로 믿음의 경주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우리에게 마침내 찬란하게 날아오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온 열방 가운데 선포되는, 진정으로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성취되는 그날을 허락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사실 새롭거나 낯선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 그 신앙의 기본을 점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매일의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신의하는 마음과 그렇게 걷는 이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때, 우리의 인생의 결승선을 언제 어디에서 마주할지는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간절한 그 결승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에, 그 아름답고 복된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 나라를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힘을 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열정을 신뢰하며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저와 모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